여러분들은 수면제 하면 어떤 인상을 받으시나요? 잠 문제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을 보면 정반대의 태도를 보이시곤 합니다. 어떤 분들은 제발 잠 좀 자게 수면제 좀 처방해달라고 하시는데 반해 다른 분들은 수면제는 중독되니까 절대로 주지 말라고 하십니다. 무엇이 맞을까요? 물론 경우에 따라, 환자분에 따라 해답은 다릅니다. 이번에는 수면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면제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서는 먼저 수면제가 무엇인지부터 말씀드려야 합니다. 잠을 자는데 도움이 된다고 해서 모두 수면제인 것은 아닙니다. 또한 수면제에 대한 거부감을 줄이기 위해 수면 유도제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이 역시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제대로 이해하려면 약에 대한 어느 정도의 지식이 필요합니다. 흔히 수면제라고 부르는 약들을 종류별로 구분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의사의 처방 없이 약국에서 그냥 구입할 수 있는 일반 의약품이 있습니다. 반면에 반드시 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처방전으로 구입해야 하는 약들은 전문 의약품이라고 부릅니다. 약국에 가서 잠이 안 온다고 하시면 약사님들은 대개 항히스타민 계열의 약을 권하십니다. 그런데 이 약들은 엄밀히 말해서 수면제는 아닙니다. 감기약을 먹으면 졸리곤 하죠. 피부과 약이나 알러지 약을 드셔도 몽롱하고 잠이 오곤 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 약들에 함유되어 있는 항히스타민 성분 때문인데요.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약들이 바로 항히스타민 성분을 활용해서 만든 종종 수면 유도제라고 불리는 제품들입니다. 항히스타민 계열의 약들은 습관성이 없고 비교적 안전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잠드는 효과가 크지 않고 자더라도 개운하지 못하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항히스타민 말고 생약 성분의 제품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해서 살펴봐야 하는 약들은 바로 전문 의약품 중에서 향정신성 의약품에 해당하는 약들입니다. 여기에 포함되는 약들은 수면을 유도하는 효과는 뛰어나지만 중독성, 그러니까 자칫 남용되거나 의존될 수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약들입니다. 그래서 이 약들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외국을 다녀보신 분들은 멜라토닌이라는 이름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인체에 존재하는 호르몬 중 하나인데 밤이 되면 뇌에서 분비되어 잠을 오게 만드는 작용을 합니다. 이 멜라토닌은 인공적으로 합성이 가능해서 이미 오래전부터 시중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경우는 식약처에서 그 효능이 입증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정식 허가를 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구입하기 어려운데 대신에 해외에 다녀오시는 분들이 마치 건강보조식품 비슷하게 사서 들어오기도 합니다. 멜라토닌의 단점을 보완해서 몇 년 전 나온 제품으로 서카딘이라는 약은 국내에서도 시판되고 있습니다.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호르몬이기 때문에 습관성이 없고 안전하지만 효과가 좀 약하고 보험이 되지 않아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수면제라고 딱 짚어서 얘기할 수 있는 약은 향정신성 의약품 계열의 약들입니다. 졸피뎀과 졸민이라는 이름으로도 널리 알려진 약들인데요. 바로 우리가 주의해야 할 약입니다. 종종 수면제는 마약이다, 심지어 정신과 약은 마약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것은 법률 용어와 혼동하셔서 일어난 오해입니다. 우리나라 법에는 중독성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는 약들을 관리하기 위한 법령이 있습니다. 그 법의 이름이 바로 마약류 관리법입니다. 그런데 이 마약법에서 다루는 약에는 마약만 있는 것이 아니라 향정신성 의약품과 대마초 등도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향정신성 의약품 중에는 의료용 목적으로 안전하게 사용되는 약들도 많이 있습니다. 수면제 용도로 사용되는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들과 요즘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있는 졸피뎀이 바로 대표적인 예입니다. 뿐만 아니라 에이디에이치디 치료제인 메틸페니데이트와 수면 내시경 때 쓰이는 꼭 우유처럼 생긴 주사제인 프로포폴도 해당됩니다. 일부 비만 치료제들도 향정신성 의약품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 향정신성 의약품들은 마약법에 따라 관리를 받는다는 것이지 마약은 아니라는 겁니다. 향정신성 의약품 중에 수면에 도움이 되는 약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크게 바비투르산 계열, 벤조디아제핀 계열, 그리고 Z약물로 분류합니다. 바비투르산 계열 약은 지금은 수면제로는 일반적으로 잘 사용되지 않습니다. 벤조디아제핀 계열은 자주 처방이 되는데 트리아졸람 성분의 제품으로 할시온과 졸민, 플루라제팜 성분의 제품으로 달마돔, 그리고 플루니트라제팜 성분의 제품으로 라제팜과 루나팜이 있습니다. Z 약물에는 졸피뎀이 들어가는데 바로 그 유명한 스틸녹스, 졸피드, 졸피람 등이 바로 이 성분의 제품들입니다. 생소한 약 이름들이 많이 등장했는데요. 일일이 기억하실 필요는 없고 다만 졸피뎀 성분의 약을 복용하고 계신지 정도는 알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림처럼 작고 가느다랗게 생겨서 흔히들 오이씨 같은 약이라고 표현하십니다. 원래 졸피뎀은 트리아졸람과 같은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수면제들에서 나타나던 문제점들을 보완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하지만 임상에서 처방된 지 이십 년 정도 지나자 졸피뎀에도 문제가 많다는 사실이 확인되기 시작했습니다. 약기운에 마치 술 취한 사람처럼 말을 어둔하게 하고 비틀거리다가 넘어지곤 합니다. 자제력이 약해져 밤중에 음식을 먹거나 누구에게 전화를 걸고는 다음날 아침에 전혀 기억을 못합니다. 가끔은 약기운이 남아 다음날 머리가 아프고 속이 메스꺼우며 심한 경우 깜빡 졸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졸피뎀이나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항상 졸음운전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내성이 생겨 약이 안 들어 두 알, 세 알 먹게 되고 중독성 때문에 끊기가 매우 힘들어진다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말해 졸피뎀 역시 예전의 약인 벤조디아제핀의 문제점들을 만만치 않게 보인다는 것이죠. 마침내 이천십삼 년 미국 식품의약품안전청, 즉 에프디에이에서는 졸피뎀에 대한 경고를 발표합니다. 곧바로 우리나라 식약처에서도 같은 내용을 발표하죠. 앞서 말한 내용들에 대해 주의를 주면서 특히 여성과 노인들은 부작용이 민감하므로 반알만 드시도록 권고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병원에서 가장 많이 처방하는 수면제는 단연 졸피뎀입니다. 가장 효과가 좋기 때문이죠. 물론 급한 경우에 그리고 가끔씩 며칠 정도만 사용하려면 졸피뎀이 아주 효과적입니다. 그래서인지 졸피뎀은 오히려 정신건강의학과보다는 내과 같은 동네 의원에서 처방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며칠 정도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사람들은 종종 평소 다니던 동네 의원에 가서 수면제를 처방해달라고 하시죠. 의사는 대개 몇 알 정도 드리면서 자주 드시지 말라고 주의를 드립니다. 그런데 이게 마음 같지 않아서 졸피뎀이나 졸민 같은 수면제를 복용하면 오랜만에 실컷 푹 잔 기분이 들어 웬만하면 약에 의지하지 않으려고 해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습관적으로 수면제를 찾게 됩니다. 그렇게 몇 주 정도 매일 수면제를 드시다 보면 조금씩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수면제 효과가 떨어져 서서히 두 알, 세 알씩 먹게 됩니다. 내성이 생긴 것이죠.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 억지로 약을 딱 끊어보는데 그러면 오히려 전보다 더 못 자면서 전에 없던 다른 심한 불편감이 느껴집니다. 금단 증상이 오는 거죠. 우리는 흔히 약을 오래 먹다가 끊었을 때 안 좋아지면 중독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우선 이때 중독이라는 표현은 사실 틀린 단어입니다. 의학적으로 중독이란 약을 과량 복용해서 독성이 생긴 상태를 말합니다. 약을 끊기 힘든 건 의존성이 생겼다고 말하는 것이 옳은 표현입니다. 의존성은 방금 말씀드린 내성이나 금단 증상이 발생한 경우를 말합니다. 따라서 복용하는 약의 용량이 점점 늘어난 것이 아니고 약을 끊었을 때 특유의 불편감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약에 의존된 것은 아닙니다. 이런 경우는 가장 흔하게 아직 치료가 다 안 된 것, 다시 말해 약을 끊을 시기가 아닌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시 수면제 의존성 얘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수면제를 두세 알씩 먹게 되면서 각종 부작용들을 경험하고 안 먹어보려니 도저히 안 되겠는 정도의 상태가 되면 이제 정신건강의학과로 오시게 됩니다. 그러면 수면 문제에 대해 처음부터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정신과 의사들은 해결 방법을 제시해 줍니다. 물론 수면제를 끊는 과정이 쉬운 것은 아닙니다. 종종 끊지는 못하고 어느 정도 관리만 되는 것으로 만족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수면제를 올바로 사용하기 위해선 다음 사항들을 염두에 두도록 하십시오. 우선 기본적으로 잠이 안 온다고 해서 덜컥 수면제를 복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잠을 못 자는 근본 원인을 찾아 해결해야지 섣불리 습관성 있는 수면제를 복용했다가는 효과도 별로 없거나 원인이 해결되지 않아 불면증이 장기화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울증이 있어 잠을 잘 못 자는 것이라면 우울증 약, 특히 수면 유도 효과가 있는 항우울제로 처방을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른 원인이 없는 일반적인 불면증이라면 약을 복용하기에 앞서 우선 잘못된 수면 습관부터 고치는 것이 필요합니다. 불가피하게 수면제를 복용하게 되었을 때에는 잠들기 직전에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제들은 복용 후 십오 분 이내에 효과가 최대로 나타나기 때문인데다가 졸피뎀 같은 강한 성분들은 휘청거리거나 이상한 행동을 하고선 기억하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미국 에프디에이 공고대로 반알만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효과가 약해졌다고 해서 함부로 약을 늘려서는 안 됩니다. 대부분의 수면제들은 대개 한 알을 정량으로 해서 제조되어 있기 때문에 한 알 이상 드시는 것은 아주 위험합니다. 그리고 거의 매일 복용하게 된 때에는 내성이 생기기 전에, 즉 사 주 이내에 끊도록 해야 합니다. 영상의 앞부분에서 수면에 도움되는 약들은 종류가 다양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피치 못해 수면제의 도움을 받게 되었다면 잠자는 것이 좀 나아지면 가급적 안전한 약으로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효과가 좀 약할 수도 있겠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는 법입니다. 효과가 강한 약은 위험성이 따르고 안전한 약은 효과가 좀 부족한 경향이 있습니다. 졸피뎀보다는 벤조디아제핀 계열로, 그것도 끊기 쉬운 것으로 변경해보고 거기에 적응이 되면 습관성이 없는 약인 항우울제나 항히스타민, 멜라토닌 제제로 바꿔보는 것입니다. 갑자기 딱 끊고서 약을 하나도 안 먹으려 들면 힘들기 때문입니다. 수면제를 끊으려면 이론상으로는 십 퍼센트씩 줄이도록 되어 있는데 약을 십분의 일씩 쪼갤 수는 없기 때문에 사분의 일, 그러니까 반의 반알 정도씩 며칠 정도에 걸쳐 감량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제를 비롯한 향정신성 의약품의 남용은 의료적으로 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배경에서 정부는 이천십팔 년부터 마약류 통합관리 시스템을 도입하였습니다. 종전에는 병원과 약국에서 그날그날의 사용량만 맞추도록 한 것에서 나아가 환자별 조제 현황을 모두 보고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의사 개개인에게 통보하여 약의 남용 가능성에 대해 주의를 줍니다. 한마디로 말해 수면제는 진료에서뿐만 아니라 법적으로도 주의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수면제는 불면증 치료에 신속하고 효과적이지만 조심스럽게 사용해야 된다는 말이죠.